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요, 원 핸드 클래핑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말랑떡님이 추천해주신 게임이고요. 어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어 지원 안되고요. 나 한글 해야 되는데. 스타트. <clears throat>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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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로라 오로라가 오고 있어. Sing, hum or whistle your lowest comfortable note. <clears throat> 이거 한글 지원 안 돼요. 처음 목소리 설정할 때 목소리 낮게 해야 됩니다. 팁. 채팅창도 조금 옮겨야 할 듯. 아, 그래요? 너무 낮아도 안 되고 조금 적당히 낮게. 뭐야? 알겠습니다. 아, 잠깐. 아, 뭐. <laughs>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안 되는지 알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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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허차, 허차. 키 간단한 것 같네. 스페이스도 점프고요. 위에 버튼도 점프입니다. 아니야, 너무 높. 아, 그래요?
너무 높아? 왜? 큰일났다. 대박났다 이제. 대박나면 좋지. 간단하군요. 허, 너 <laughs> 깜짝이야. 깜짝 놀랐. 뭡니까? 배경이 왜 이래? 아, 쉬운데요? 뭐야? 얘네들 뭐야? 삭막한 세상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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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구리 안 됩니다. 타구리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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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야. 아. 러시아 여비앙가 라드루엔 소르테. 좋습니다. 쉬운데요? 예상보다 잘한다. 툭툭툭툭. 쩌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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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벅. 이거 추천하려고 했다 말았던 게임인데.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되는 거예요? 이거 뭐 딴 거 없죠? 이쁘다. 근데 배경 같은 건 이쁘네요. 와, 이뻐 이뻐. 텔레토비에 나온 안녕 친구? 이제 시작입니다. 마.
리, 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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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아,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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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원, 천. 나를 뭘로 알고. 참나. <laughs> 정말 정말 쉽군요. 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겠다. 뭔지. 확인했어, 확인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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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이 정도 된 거 아닌가? 아, 다시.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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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저, 아, 피지컬로 안 되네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야랄레. 아, 한 번 올라가면은 안 되네. 야, 야. 미오. 미우.
<laughs> 게임하는 시간보다 다운로드 시간이 덜 걸린 듯. <laughs> 이런 겁니다. 어디서 사기를 치시려고. No. 아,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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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정말 쉽군요. 라라라라. 습니다. 우지 마라. 내가 게임을 그렇게 잘한다고 해서 너가 그렇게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다운로드 한다고 고생했어요. 이걸 이렇게 플레이하시다니. 앵구 소리가 나노. 뭐야 이거? 야, 야, 라, 라. 완벽 です. 완벽 です. 너무 쉬운데요? 나, 나, 아씨. 야, 야, 야. 안 들어도 알죠? 안 들어도 알아요. 음 몇 개가 내려가는지, 몇 옥타브가 내려가고, 몇 옥타브가 내려가고, 그러는지 다 압니다.
이봐, 왠지 잘할 것 같았어. <laughs> 숨이 딸려. <laughs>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여러분들 복식호흡을 사용하십시오. 복식호흡이 이렇게 몸에 좋은 겁니다. <clears throat> 아, 힘들어. <laughs> 힘든데? Hello 친구? 한 방에 끝낼게요. 아, <clears throat> 한 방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와와와와와와 완벽 perfect. 와, 와. 아, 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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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협동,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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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됐어. 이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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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쉬운 게임을 추천해 주시다니 저를 무얼로 보신 겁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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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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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둥, 둥, 타, 두둥, 둥, 타. 녹화했죠? 완벽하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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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둥, 타, 두둥, 둥, 타. 아, 나 이거 저스트 채팅으로 해놨네. 근데 멍청이다. 뭐 저 따라하라고? One, two, check. <laughs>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Sing your song. Sing your song. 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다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게임이 끝났고요. 너무나 쉬운 게임 추천해주신 말랑떡이야님 정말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힐링했음? 네, 어느 정도 됐네요. 아주 쉬웠네요. 자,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